어, 중국어 관용어 표현입니다. A, B, B, 또, A, B, B, 또라는 표현이죠. 요 A는 아, B보다 도, 요거는 모두라는 뜻이죠. 그래서 A는 B보다도 뭐뭐하다 그런 뜻입니다. 아, 예문을 보시면은 타, 그녀는 B, 아, 요거는 이제 비교하는 것이죠. 견줄 비자죠. 니먼, 니먼, 너희들. 그 다음에 이제 谁都, 谁都, 요거는 이제 누구, 누구보다도, 苗条, 날씬하다 그런 뜻이죠. 그녀는 너희들 누구보다도, 보다도, 이건 비교하는 것이죠. 보다도 苗条, 아, 날씬하다. 여기서 요거는 모 몇 자죠? 아, 모가 이렇게 날씬하게 돼 있는 그런 모습이죠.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가지조자입니다. 가지조자고요. 간자자로 표현한 것이죠. 너희, 그녀는 너희들 누구보다도 날씬하다 그런 표현입니다.